비행기에서 거의 하루를 보내고 저녁에 승선을 해서 지금 이제 하루가 이제 정상적인 하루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ocean view 발코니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발코니 가급적이면 돈 주고라도 이 발코니 예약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 발코니 예약을 하면은 이렇게 밖에서 이 지중해 섬나라들도 이렇게 보입니다. 보이시죠? 지금 이제 섬도 보이고 뭐 저기 어떤 나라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식당에서도 이 view가 보이는 발코니가 있는데 그 자리가 항상 인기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발코니 있는 데를 선택을 하시면은 조금 더 편하게 이런 발코니에서 나라들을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줌으로 한번 당겨 볼 건데 줌으로 당기면은 이렇습니다. 저 나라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쁘네요. 지금 뭐 이렇게 갈매기도 옆에서 날아다니고 밑에서 보면은 이쪽이 전부 발코니가 있는 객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지금 위치한 층은, 제가 지금 위치한 층은 14층입니다. 14층. 이 20층까지 있는 배인데 14층까지 있는 배고요. 정말 뭐 제주도 가는 이런 유람선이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정말 아름답네요. 영화에서 봤던 그런 뭐 타이타닉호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한국인한테는 조금 생소하고 유럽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익숙한 크루즈 유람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제가 형님들을 위해서 이제 기항지 도착해서 또 기항지에서 이것저것 또 볼 곳들이 있어서 관광을 하는데, 기항지 도착해서 괜찮은 또 관광지가 있으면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자동차만 찍다가 이렇게 여행하는 영상을 찍어서 올리게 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 되시라고 형수님들이랑 이렇게 같이 한번 지중해 여행하시면 정말 형수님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기항지 근처에 도착을 하니까 지금 이 MSC 선박 말고도 다른 유럽에서 만든 선사들이 하나둘씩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저 지금 반대편에 보이는 NCL 크루즈 유람선은 벌써 미리 정박을 해 있는 것 같고요. 크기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MSC 선박이랑 비슷한 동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우렁차네요. 이렇게 반대편에서 보니까 굉장히 이 유럽이 정말 해상에 진짜 선두주자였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우렁찹니다. 형님들 시간 되시면은 이 지중해 형수님 모시고 지중해 여행, 이 발코니가 있는 이 지중해 여행을 한번 꼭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제가 기항지 내려서 괜찮은 것들 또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형님들 시차가 9시라서 새벽에 전화 엄청 많이 오시더라고요. 제가 시차 힘들었습니다. 지금 나폴리항에 입항을 했고요. 건너편에 굉장히 멋진 또 유람선도 있고, 지금 이 정박을 한 상태입니다. 정박을 한 상태이고, MSC 유람선의 그 맨 뒤쪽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굉장히 뭐 동남아랑 다른 느낌이죠. 아, 여기가 진짜 유럽을 왔구나 라고 느껴질 정도로 생각이 됩니다. 건축물만 봐도. 저 맨 꼭대기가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제 내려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에서 정박을 해도 굉장히 멋진 풍경이 나옵니다.
뭐 로마의 소나무, 그 사막장 있죠? 앞에 가도 소나무, 보르게즈 공원 소나무, 자린골론데 소나무, 사막장으로 생겨가지고 포르툼이 있어요. 포르툼이 여기 말로는 포로라 그래요. 포로. 전쟁 포로 말이에요. 여기에서 나온 말이 포럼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포럼은 뭐냐? 아고라라고도 표현하는데 아고라는 그리스에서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스는 극장, 아니 시장.
안녕하세요. 오늘 여행 3일차 나폴리 항에 들어와서 지금 유적지 폼페이 유적지에 왔습니다. 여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로마 시대의 그 흔적이 남아있는 그런 유적지입니다. 그래서 그 로마 시대에서 실제 사람이 여기서 생활했다는 그런 유적지 있고, 바로 밑에 이제 뭐 물에 잠겨서 지금은 이제 잠긴 흔적까지도 이제 잠긴 흔적까지도 볼 수 있었는데요. 저는 전문적인 그 여행 가이드가 아니다 보니까 간단하게 형님들한테 그냥 이 정도로만 보여드리는 걸 양해를 부탁드리고, 패키지 같은 걸로 오시면은 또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고, 간단하게 저는 크루즈 유람선을 타고 이렇게 지금 들어왔다라는 거 형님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각국의 많은 나라 사람들이 와 있고요. 그래서 한번 유럽을 한 번도 안 와보신 분들이라면은 로마 시대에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던 이제 그런 생활 흔적까지도 좀 엿보실 수 있고, 영화에서 많이 봤던 거를 이렇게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 더 감회가 새롭지 않겠습니까? 예, 또 다음 유적지 가서 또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요 정도야. 요 정도. 이렇게 네? 요렇게 놔두는 거예요. 못 벗어갖고. 이 목욕탕의 하이라이트는 다른 거 이런 아치가 없어요. 맞나요? 네. 뭐 좋은 동네에 사시는 분이 있다고 그러는데 못 들어봤어요. 자, 천정 보시면 저건 수증기 방지입니다. 이 좁은 방에 창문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채광과 연기가 빠져나가게 하고, 또 수증기가 어떻게 해요? 저 벽을 타고 못 찍으신 분들은 여기로. 자, 천천히 저 앞에 있을게요, 저는. 화장실 사용하실 분들은 목욕탕에서 앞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길만 건너면 돼, 길만 건너면. 근데 극장은 별건 없어요. 외관만 유명한. 그리고
MSC 유람선에서는 뷔페식 말고도 이렇게 정찬 식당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정찬 식당은 코스 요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휴대폰으로 태그하셔가지고 뒤에 이렇게 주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에피타이저로 빵이 나오는데요. 이거 제가 좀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배고프신 분들은 이거 먼저 먹으시면 될 것 같고, 패키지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번역된 거를 주십니다. 그래서 번역된 걸 주시기 때문에 영어 못하셔도 크게 지장이 없고요. 전혀 남 눈치 볼 필요 없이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메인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른 샐러드 하나 시켰는데 요런 샐러드가 나오네요. 되게 맛있어 보이네요. 이 뷔페에서는 구경하기 힘든 샐러드입니다. 한번 제가 먹어보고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찬식당 메인 메뉴가 나왔습니다. 뭐 리조또부터 시작해갖고 스테이크 종류별로 다 시켜봤는데요. 파스타, 어쨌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제가 네 종류를 다 시켜봤는데요. 일단 이거는 치킨 같은 느낌이고, 파스타인데 파스타는 그냥 무난하게 먹을 수 있고, 리조또도 그냥 무난한데, 지금 보이시는 이 스테이크 같이 생긴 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스테이크가 아니에요. 그 장조림 같이 그냥 장조림처럼 짭조름한 맛이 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형님들이 드시기에 좋은 거는 파스타라든지 아니면 리조또 그런 거 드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뷔페 가시는 게 답이에요. 먹을 만한 게 없어요. 그렇게 딱히 맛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한번 맛배기를 한번 골고루, 만약에 일행분과 같이 오셨다 그러면은 골고루 시켜보시고 그냥 뷔페 식당, 배고프시면 뷔페 식당 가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디저트는 굉장히 소소하게 나왔어요. 간단한 연주하고 이제 굉장히 좀 시끄럽죠? 이렇게 재밌게 공연도 하고 그럽니다. 마지막으로 종류별로 이제 디저트도 종류별로 시켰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한번 시켜봤습니다. 형님들, 결국은 뷔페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뷔페에서 시원하게 생맥주 한잔 먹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루즈 와서 첫 무료로 결제한 생맥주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제가 생맥주 안주를 가지고 왔죠. 가끔씩 이렇게 생맥주 한잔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럽에서 먹는 맥주 맛은 어떨까요? 한국에서 먹는 맥주 맛보다 100% 맛있습니다. 자, 지금 나폴리 항을 다시 출항을 하고 있습니다. 갈매기 떼가 장난 아니네요. 야, 이런 거 또 어디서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건너편 나폴리 항 쪽 야경을 뒤로 하고 배가 출항을 하고 있습니다. 왜 배가 움직이는데 이렇게 갈매기들이 따라서 움직일까요? 먹을 것도 없는데. 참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 유럽의 야경입니다.
대한민국에도 이렇게 많은 갈매기 떼를 볼 수 있을까요? 배가 움직일 때? 정말 배가 움직일 때 소리 소문 없이 움직입니다. 배가 움직이는지도 모를 정도로 그렇게 소리 소문 없이 움직입니다. 확실히 카메라에 담는 영상보다 눈으로 보는 야경이 더 멋있습니다. 지금 9시 정도 됐는데요. 11시에 공연 예약을 해놓고 지금 저도 시간이 조금 남아서 수영을 하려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따뜻한 물이 나오는 자쿠지고요. 양쪽에 두 개씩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깥에는 수영을 하는 사람이 없고 다 안쪽에 들어와서 수영을 하네요. 그래서 저도 좀 실내에서 좀 따뜻하게 수영을 해볼까 합니다.
If ever I had a video, would you dance in it? Would you dance in it, in it? Oh, sunshine, you are my sunshine. Let it in, let it in. Oh, sunshine, you are my sunshine. Let it in, let it in. They